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로맨스다육입니다. 구독자님들 비모닝입니다. 포천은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일기예보 보니까 하루 종일 온다는 네, 소식도 있고, 와, 지금 이 아이는, 와, 이름이, 아, 무슨 베리 종류겠죠? 어, 라즈베리인가? 이름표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름표가 없어졌어. 이름표가. 지금 제가 택배 오늘 작업 들어가기 전에, 자, 다, 작업 들어가기 전에, 어, 요런 아이들을 조금, 어, 라방 준비를 서, 제가 택배 준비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예뻐. 예쁜 것도 라방 준비를 이렇게 간간히 하고 있거든요. 와, 근데 이게 진짜 얼마나 오래된 거야. 아우, 주접스러워. 지금 좀 하엽을 떼보려고. <laughs> 네. 하엽을 떼보려고 지금, 어, 바쁜 날 내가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지? 근데, 어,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엽이 드덕드덕 해가지고 조금 예쁘게, 예쁘게 선보여서, 예, 판매해 내보려고 지금 하엽 정리를 예쁘게 세수를 시키고 있습니다. 아이고, 엄청 무거워, 무겁죠. 베리 종류가 이렇게 색깔이 날려면, 예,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지금 이렇게 지주대까지 했는데, 지금 물도 조금 고픈 상태고, 아이가, 아우, 근데 한 몸이에요. 제가 한 몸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쁘죠? 얘 이름은 뭘까요? 이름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이름을 찾아주세요. 이름을 찾아주세요.